삼 년 동안 매일 밤 시어머니 방에서 자는 남편. 몰래 뒤를 쫓았다가 그가 숨겨온 희생을 보고 무너져 내렸다. 지혜와 정우는 결혼한 지 삼 년 된 부부였습니다. 겉보기에 두 사람은 완벽한 커플이었습니다. 정우는 성실하고 예의 바르며 아내에게는 한없이 다정한 남편이었죠. 하지만 지혜의 마음속에는 삼 년째 썩어 들어가는 비밀이 하나 있었습니다. 매일 밤 열두 시에서 새벽 한 시 사이 정우는 조심스럽게 침대에서 일어납니다. 아내가 잠들었는지 확인하며 살며시 안았던 팔을 풀고는 고요히 방을 나갑니다. 그의 목적지는 항상 같았습니다. 결혼 초부터 함께 모시고 사는 시어머니 영순 여사의 방이었습니다. 그리고 정우는 아침이 되어서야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결혼 일 년 차에 지혜는 이해하려 노력했습니다. 정우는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불면증이 심하셔. 가끔 불안해하시니까 말동무해 드리는 거야.
이 년 차가 되자 의구심이 생겼습니다. 정서적 의존인가? 아니면 평생 어머니 품을 못 떠나는 마마보이인 걸까? 삼 년 차가 되자 고통은 질투로 그리고 깊은 불신으로 변했습니다. 지혜는 결혼 생활 안에 보이지 않는 제삼자가 있는 것만 같았습니다.
정우 씨, 왜 매일 밤 거기서 자는 거야?
지혜가 참다 못해 물었습니다.
난 당신 아내야. 당신 자리는 여기 내 옆이라고. 도대체 그 방에서 밤새 뭘 하는 건데?
정우의 얼굴은 눈에 띄게 수척해져 있었습니다. 깊게 팬 다크서클과 축 처진 어깨.
지혜야, 제발. 어머니한테는 내가 필요해서 그래.
어떻게 필요한데?
지혜가 쏘아붙였습니다.
낮에는 멀쩡하시잖아. 드라마도 보시고 요리도 하시고 말씀도 잘하시는데 혹시 나랑 같이 자기 싫어서 핑계대는 거 아니야?
정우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고개를 떨군 채 평소처럼 방을 나설 뿐이었습니다. 그날 밤 지혜는 결심했습니다. 오늘은 절대 잠들지 않겠다고. 새벽 한 시 지혜는 숨을 죽이고 남편의 뒤를 쫓아 시어머니의 방 문틈으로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무너져 내렸습니다. 방 안에는 불도 켜지지 않은 채 정우가 어머니의 침대 옆 바닥에 무릎을 꿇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어머니의 마비되어 가는 다리를 밤새도록 주무르고 있었고 어머니가 통증 때문에 신음소리를 낼 때마다 자신의 입술을 깨물며 소리를 죽이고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시어머니는 삼 년 전부터 희귀한 퇴행성 신경질환을 앓고 계셨습니다.
밤만 되면 사지가 타들어가는 듯한 극심한 통증이 찾아왔지만 며느리에게 짐이 되기 싫다며 비밀로 해달라고 아들에게 간곡히 부탁했던 것입니다. 정우는 아내가 걱정할까봐, 그리고 어머니의 자존심을 지켜드리기 위해 삼 년 동안 매일 밤 일 분도 자지 않고 어머니의 통증을 온몸으로 받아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혜는 남편의 굽은 등 뒤에서 조용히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의심을 자책했습니다. 지혜는 차마 방 안으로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저 문 밖에서 입술을 깨물며 소리 없이 울 뿐이었죠. 지난 삼 년 남편의 수척해진 얼굴과 깊은 다크서클이 사랑의 식음이 아니라 한 남자의 처절하고도 숭고한 사랑의 증명이었다는 사실을 왜 몰랐을까요? 남편 정우 씨는 아내에게 짐을 지우고 싶지 않았고 어머니의 마지막 자존심을 지켜드리고 싶었습니다. 그 무거운 비밀을 혼자 짊어진 채 매일 밤 자신의 잠을 포기하며 어머니의 고통을 손으로 녹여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떠셨을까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아무도 모르게 삼 년이라는 시간을 기꺼이 희생할 수 있으신가요? 비밀을 간직한 남편의 마음, 그리고 그 진실을 알게 된 아내의 눈물. 이 두 사람의 앞날에 이제는 고통보다 따뜻한 이해가 가득하길 빌어봅니다. 오늘 이 사연을 듣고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만약 여러분이 아내 지혜 씨였다면 남편을 끝까지 믿어줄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의 솔직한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의 이야기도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가슴에 울림을 주었다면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에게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더 감동적이고 깊이 있는 사연을 계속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